이거 이거 이거
<clears throat> 엄마 여기 콩 올라왔어.
올라왔는데 뭐 또 컴갔다 이거.
콩. 콩도 이 주 만에 많이 올라왔네요. 엄마 이게, 엄마 이게 콩하고 요거 깡냉 옥수수지?
그 콩 납치는 거 아니야? 당, 응, 그, 그, 그건, 응. 그걸 가서 그리고 뻗어 올라가라고. 가서 나 뭐라 그러냐? 네가 말해봐.
어?
콩하고 뭐, 나 뭐야 그런 것도 아니야.
콩하고 깡냉이 옥수수. 그래갖고 옥수수 키워가지고
그 그리 뻗어 올라가라고.
뻗어 올라가라고.
응.
아, 이쁘네. 올라온 게 콩이. 이건 뭔가 이거?
뭐 다 이건 지심되는 거야.
집인가? <laughs>
그 조랭이 쓴 거 같죠?
콩이,
이거는 이건 한두 덕석뿐이 안 생겼어, 조랭이.
콩이 되게 이쁘게 올라오네.
콩이 원래 굵은 콩 아닌데요.
구운 콩이야?
응. 나 이런 거 키워주려고 해서 그래. 너가 타면은 그래서 이렇게 안 난들 안 났다 같이 준 거도.
뭐 다 같이 올라온단가? 따로따로 올라오겠지.
놈 다 지피시면은 있다.
야, 이게
이렇게 구형 키워주려고 그래서 그래. 이렇게 이렇게.
너무 많이 키우지 말소.
이거 다 하면 타져버려. 강냉이가. 도둑.
와,
가운데 이제 도둑 벌보면 안 되겠대.
콩, 콩이 너무 이쁘다. 올라오는 게. 엄마, 콩이 우리가 심은 콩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건가?
응? 응. 그걸 올려.
아래
먼저는 이제 그, 거기 올라와서 너블너블 이렇게 크기다 막 지대임 뻗어 올라가.
심었던 그 콩이 이렇게 올라와서 크는 거야?
응? 응.
어. 감자는 안 올라오고 뿌리가 내리는데 콩은 지가 올라오네.
이 콩이 올라와. 저, 저것도 저, 감자도 우로 안 올라오냐. 그다음에 콩, 싹만 올라와고는.
감자는 싹만 올라오잖아.
이거는 콩이 올라왔고, 이거, 였고, 이거도. 그는 하직 감자는 밑으로 들어가야만 뿌리가 생기고, 아이, 모르고 당연히 그래서 이, 안 났대.
여기는 옥수수만 났네.
응, 그도 터도 다, 다 준 것도 콩. 참. 이거는 왜 안 났대?
아유, 콩이 많이 올라왔네. 이 주 만에.
노란 강냉이 쓴 거지고, 흰 강냉이 쓴 거지고. 강냉이가 두 병이 들었대, 이거.
거기도 강냉이 없, 했는가?
아, 이렇지. 이거, 이거, 이거가 가지고 다 노란 강냉이 흔들고 강냉이 안 오른다.
콩이 먼저 올라오구만.
비싸게 주고 산 거.
아, 콩 좋다.
콩 한 개 나갔다.
재밌네. <laughs> 에,
농사 짓는 사람 이걸로 하는 거지. 이제 여러, 열 대 봐라 또 어떤가.
열, 열대?
요, 요거 키워줘. 그렇게 하지 마. 요거, 요, 요거랑 요.
아, 이렇게.
그, 그, 그런 거 키워주려고 나가서 어디. 무슨,
에이,
비닐 안 쓰고 쓴 걸로 하다가 나가.
오늘은 요,
여기 강, 여기다 나 같이 올린다. 이건 흰 강냉이고, 이건 노란 강냉이고.
그러니까 오늘은 요 비닐이 이렇게 걷어주려고 온 거구만.
이런 것도 지선도 뽑고, 이리 뭐, 오늘 할인해도 못다 해.
에이, 비닐에 콩이 숨어 있다요.
그니까, 그니까 그런 것도 주려고 그래.
아,
한낙 동안 안 나와. 너도 네 개 나왔구다.
네 개?
옥수수도.